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사람의 마음은 참 간사한 것 같습니다. 나에게 유익이 될 것 같으면 환대하고 그렇지 않을 것 같으면 홀대하죠. 아무리 나와 좋은 관계의 사람도 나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때 순식간에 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원수가 되기도 하죠. 오늘 성경에도 사울이 처음에는 다윗을 너무 사랑했습니다. 집으로 못 가게 할 정도였죠. 그러나 순식간에 바뀝니다. 왜 그럴까요? 여인들의 노래 때문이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때부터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워하게 되죠. 그 후로 평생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다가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울을 비난할 수 있겠지만 이 모습이 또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들도 나보다 뛰어난 자를 보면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누가 내 자리를 차지해버리면 불쾌해하죠. 아무리 좋은 관계로 지냈다고 할지라도 나보다 더 뛰어나고 내 자리를 빼앗아 버린다면 기분 좋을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리고 비록 시기하고 질투하지는 않는다고 할지라도 나에게 전혀 이득이 되지 않을 때, 나에게 많은 손해를 줄 때 나도 모르게 마음이 변하게 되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3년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자 제자들의 마음이 다 변해버렸습니다. 롯도 아브라함을 따라 나섰지만 재산이 많아지니 아브라함과 갈등을 겪다가 헤어지게 됐죠. 사람들의 마음이 대부분 이렇습니다. 그런데 전혀 다른 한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요나단이죠. 요나단은 사울의 후계자인데도 다윗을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자신의 왕위를 빼앗길 수 있는데도 다윗을 사랑합니다. 도대체 그 비결이 뭘까요? 요나단은 다윗이 자신보다 낫다는 것을 이미 인정해 버렸기 때문이죠. 사무엘상 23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다윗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요나단은 이미 다윗이 자신보다 뛰어남을 인정해 버렸습니다. 다윗이 왕 될 것을 인정해 버린 거죠. 그러니 더 이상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는 겁니다. 내가 남들보다 앞서려고 하니까 내가 힘든 거죠. 내가 남들보다 더 인정받으려고 하니까 시기와 질투가 생기는 겁니다. 상대가 나보다 낫다는 것을 그냥 인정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요나단처럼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나보다 뛰어나지도 않은데 내가 왜 상대가 나보다 낫다고 인정해야 하나요? 인정해도 됩니다. 그런다고 상대가 나보다 더 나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누가 앞섰느냐가 뭐가 중요합니까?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솔로몬의 표현을 빌자면 그 모든 것들이 다 헛된 겁니다. 누군가보다 앞서려고 하기보다 차라리 상대를 나보다 낫다고 여기는 게 더 평안합니다. 사울처럼 사는 것보다는 요나단처럼 사는 게 낫죠. 지금 누구를 시기하거나 질투하고 있습니까? 나보다 낫다고 여겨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3절을 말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다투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상대를 나보다 낮게 여기라고 합니다. 누가 더 뛰어난 거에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더 뛰어나라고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겸손히 양보하는 것을 더 원하십니다.
남들보다 더 앞서려고 하면 사울처럼 살게 됩니다. 평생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쟁하며 살게 되죠. 우리는 불행한 사울이 아닌 평안한 요나단처럼 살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살펴볼 것은 열등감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은 다윗에게 열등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열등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에게도 다윗과 같은 사람이 내 곁에 나타났을 때이죠. 그렇다면 내가 열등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첫째, 내가 열등감을 느끼면 어떤 말에 대해 불쾌하고 화가 납니다. 8절에 보면 사울이 여인들의 노랫소리를 들었을 때 불쾌해하고 심히 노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어떤 말에 불쾌하고 화가 난다는 것은 바로 그 부분에 열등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벌 때문에 열등감을 느끼는 분들은 학벌 얘기만 나오면 예민하게 반응하죠. 눈이 작은 사람은 눈 얘기가 싫고 키가 작은 사람에게 키 작다고 하면 발끈하죠. 뭔가 콤플렉스가 있는 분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사울의 가장 예민한 부분은 백성들의 인정이죠. 사울이 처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을 때 사울에 대해 부정적으로 반응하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소심한 사울에게는 그것이 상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그 후부터는 백성들의 말에 예민하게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백성들을 만족시켜야 한다는 중압감에 시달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하나님보다 백성들의 말과 인기에 더 집착하는 사울이 되고 말았죠. 나는 어떤 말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내가 듣기 싫어하는 말이나 나를 화나게 하는 말이 무엇인지 잘 성찰해 봐야 합니다. 그게 바로 나의 열등감이죠. 자, 두 번째, 내가 열등감을 느끼고 있다면 누군가를 계속 주목해서 보고 있을 겁니다. 9절에 보면 사울이 여인들의 노랫소리를 들은 후부터 다윗을 주목했다고 말씀합니다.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주목하고 있는 거죠. 다윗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사람들이 다윗에 대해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사울은 늘 다윗을 주목합니다. 이렇게 주목하는 이유는 다윗에게 열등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죠.
나는 누구를 주목하고 있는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아마도 그 사람이 나의 경쟁 상대일 겁니다. 아마도 내가 그 사람에게 열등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하는지가 궁금할 겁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에 관심이 많을 겁니다. 계속해서 그 사람에게 신경이 곤두서 있고 누군가 그 사람 이름만 말해도 귀가 쫑긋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정말 불행한 겁니다. 왜 내가 누군가를 계속 주목해야 합니까? 왜 내가 누군가의 이름만 들어도 스트레스를 받아야 합니까? 우리는 사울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말이 불쾌할 때나 내가 누군가를 주목하고 있을 때 나의 열등감을 먼저 알아차려야 합니다. 상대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야 나의 열등감을 극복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남들보다 앞서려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사울은 다윗보다 앞서려고 했죠. 하지만 그게 뜻대로 되지 않자 평생 불행하게 살았던 겁니다. 반면에 요나단은 다윗보다 앞서려고 하지 않았죠. 그러니 요나단은 다윗을 시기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다윗을 연인처럼 사랑했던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남들보다 앞서려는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는 남들보다 앞설 필요가 없습니다. 왜 내가 남들보다 앞서야 합니까? 그런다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해 주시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미 나를 완벽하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나를 사랑하사 아들을 주실 만큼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니 열등감을 느낄 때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사랑스러운 존재인지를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이미 난 최고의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면 더 이상 남들보다 앞설 필요가 없고 남들에게 나를 증명할 필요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열등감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남들과 끊임없이 비교하게 되고 남들의 말과 시선을 주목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반드시 열등감을 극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비교하거나 경쟁하지 말아야 합니다. 남들을 시기하거나 질투하지도 않아야 합니다. 그럴 때 가장 평안하고 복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옵소서. 그래서 사울처럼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임을 깨닫고 더 이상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더 이상 나를 증명하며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